옛날 옛적에 한 마을에 아주 가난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이를 갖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도 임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매일매일 하늘에 기도하고 사제에게 치료를 받고 약초를 먹었지만 모두 효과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여자는 마을의 노파에게 들었습니다. 죽은 아이뼈를 갈아서 먹으면 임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자는 이 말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그녀는 죽은 아이뼈를 구하기 위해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 무덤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어디에서도 죽은 아이뼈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무덤은 잘 닫혀 있었고 누군가가 먼저 가져갔거나 썩어 없어졌거나 동물들이 먹어버렸거나 했습니다. 여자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녀의 남편은 알 수 없는 병에 걸렸고 몸은 점점 더 쇠약해져 갔습니다. 여자는 남편을 살려서 아이를 갖기 위해 마지막 희망을 걸었습니다. 그녀는 밤중에 몰래 무덤을 파서 죽은 아이뼈를 가져왔습니다. 그녀는 그것을 갈아서 물에 타서 남편에게 먹였습니다. 그러나 아이뼈로는 임신도 못하였지만 남편은 병이 점점 악화되어 갔습니다. 죽은 아이뼈는 감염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었고 남편의 몸에 퍼졌습니다. 남편은 고통스럽게 죽었습니다. 여자는 남편의 시체를 안고 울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한 짓을 후회했습니다. 그녀는 죽은 아이뼈를 먹는 것이 임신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욕심과 미신 때문에 남편을 잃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자는 남편의 시체를 무덤에 묻었습니다. 그녀는 무덤 앞에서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하늘에게 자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영혼이 평화롭게 쉬길 바랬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죽은 아이뼈를 먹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살아남은 시간 동안 선행을 하고 가난한 이들을 돕고 병든 이들을 치료하고 죽은 이들을 위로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평생 자식이 없었습니다.